엊그제 정청래 민주당 대표가 정성호 법무장관에게 요구를 했습니다. 정성호 법무장관이 결연한 의지로 정치검찰의 행태를 끊어내달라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사실 민주당은 그동안에 검찰을 압박하고 검찰을 협박해서 자신들이 요구하는 수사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무지무지 노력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검찰 내에서 이러한 민주당의 요구에 반발이 일어난 이제는 법적 제도적인 장치를 갖추려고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대장동 사건 항소 포기에 대해서 일선 검사장 18명이 항소 포기의 이유를 설명해 달라고 공개 요구한 바 있습니다. 이들에 대해서 검사장 직위를 배제시키고 평검사의 자리로 보직 이동시키겠다라고 지금 공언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검찰청법에 의해서 검사의 직급을 검사, 고등검찰관, 그리고 검사장, 고등검사장, 검찰총장 이런 계급으로 나눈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검사들이 승진을 하기 위해서 사건 처리에 외압이나 또는 상사의 명령에 흔들리는 그런 경우가 있었다고 지적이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검사의 직급을 단일 직급제, 즉 검사 그리고 검찰총장으로 이원화하는 그런 직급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즉 검사는 전부 동일 직급이고 이 검사를 지휘하는 검찰총장이 있는 그런 단일 직급제를 유지해 왔던 것입니다. 이것은 검사들이 사건 처리에 보다 공정하고 외압이나 상사의 명령에 복종하지 않을 수 있도록 그런 제도적 장치를 갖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제도를 악용해서 민주당에서는 현직 검사장들을 평검사 자리로 보직 이동시키겠다고 공언하고 나선 것입니다. 그러나 검찰청법 시행령이나 여러 그 대통령령에 의해서 검사장의 보직 부여는 일선 지검장 또는 대검부장 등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청래 대표가 지금 나서서 이런 대통령령을 개정해서 역진, 즉 검사장들을 일선 검사로 발령낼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즉 검사들에게 온갖 가지의 불이익을 주고 자신들의 명령에 복종하지 않으면 모든 신분상의 불이익을 주겠다라는 것을 제도화하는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검사는 검찰청법에 의해서 탄핵이나 형벌에 의하지 않고는 해임 파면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탄핵의 절차는 헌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신분을 강하게 보장했느냐? 바로 이재명 정권 같은 이런 정권이 이 땅에 출현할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검사의 신분을 보장했던 것입니다. 즉 권력자의 비리, 권력자의 부정행위에 대해서는 눈치 보지 않고 수사를 하라는 그런 제도를 만든 것이 바로 이 검사징계법에 규정한 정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민주당 이재명 정권은 이것도 검사징계법을 개정해서 검사들을 마음대로 파면이나 해임할 수 있도록 바꾸겠다고 합니다. 즉 검사들이 공정하게 사건 처리하거나 공정하게 법적 판단을 하지 못하고 권력자의 시녀나 권력자의 충견이 되도록 만들어 버리겠다는 것입니다. 그에 더해서 현재 그 판사의 인사조치에 대해서도 판사는 정직 1년까지가 가장 강력한 그런 징계입니다만은 이것도 이제 파면 해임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런 그 사법제도는 사실 중국도 이 정도에 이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사법부 독립이라든가 사법권의 고유한 영역을 보장하지 않으면 재판은 오로지 권력자의 통치 도구가 되고 권력자의 폭정을 제도화하는 그런 장치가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현대 사회에서 존재하는 모든 국가들은 이 사법부에 대해서 나름의 독립성을 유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정청래 대표가 대통령령을 개정해서 검사장들을 평검사로 임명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정성호 법무장관이 결연한 의지로 이 정치검찰의 행태를 끊어달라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폭정을 앞장서서 해달라는 요구입니다. 이렇게 판사 검사를 파면할 수 있고 해임할 수 있고 자신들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검사장도 평검사로 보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 것은 중국식 검찰도 아니고 북한식 검찰을 우리나라에 도입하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북한식 검찰이 우리나라에 도입되면 앞으로 권력자의 눈밖에 나면 모두가 교도소로 가야 되고 처형을 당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북한의 장성택의 처형이 검찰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아는 국민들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정청래 대표는 현재 당내에서 여러 가지 자신이 독자적으로 살아남을 궁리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뭐 기초 단체장도 시도당에서 적격심사하는 것을 중앙당으로 끌어올려서 자신이 직접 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내보인다고 해서 많은 당내 견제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정청래 대표 휴대폰 뺏기지 마십시오. 그대도 검찰에 의해서 장성택처럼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은 우스갯소리이지만 2년, 3년이 지나면 우리가 그런 시대에 살아야 될지도 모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검사들이 특권계급이라고 생각하고 특권적인 지위를 보장해주기 위해서 검사들의 징계를 탄핵이나 형벌로 한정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재명 정권 같은 폭압적 정권이 들어왔을 때 자신들의 정치적인 욕구를 충견인 검찰을 동원해서 마음대로 하기 위해서 이런 제도를 만든다는 것, 그리고 판사들에게 자신들이 원하는 판결을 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쫓아내겠다는 그런 불이익 제도적 장치를 두려워한다는 사실, 그렇게 되면 선량한 국민들 모두 피해를 입는다는 사실 함께 알아주시기 바랍니다.